포인트.
멋진 나무가 지금 건물을 가렸는데요. 코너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북서 코너 건물이에요. 뭐 그러면은 일조권 없이 뭐 가득 채운 건물이 되겠고, 특징이 또 1, 2층이 상가예요. 5층 건물인데 1, 2층이 상가고, 외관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할게요. 대지가 97평이고요. 건물은 285평이 되겠습니다. 285평. 1, 2층이 상가예요. 55평씩 올라갔더라고요. 55평씩 올라갔고, 3층에는 이제 원룸 4개, 투룸 하나, 4층도 원룸 4개, 투룸 하나, 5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가 굉장히 넓어요. 방 4개, 욕실 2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또 말미에 가보실 거고요. 임대 세대가 꽉 차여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물건 구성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